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 월드컵예선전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파나마와 자메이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육십삼 위 파나마입니다. 승점을 벌렸어야 했는데 하필 바로 밑 순위 코스타리카에게 발목을 잡혔습니다. 순위는 유지하고 있지만 승점 차가 이 점으로 좁아진 상황인데요. 홈경기 어드밴티지는 있으나 자메이카가 멕시코전에서 보여준 경기력을 생각하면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역시 공격진이 발목을 잡았는데 소속팀이 없는 주포 토레스는 공격에 방점을 찍어주지 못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로드리게스, 야니스 같은 유럽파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는 단단한 중원을 바탕으로 점유율을 많이 가져왔지만 가장 중요한 스탯인 골은 잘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다득점 가능성은 떨어진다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력상 우세라 수비할 일은 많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메이카의 역습만 조심하면 됩니다. 중원의 단단함과 홈경기 특유의 조직력은 잘 구사할 것인데요. 커밍스도 소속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중원과 수비의 힘으로 일 실점 아래로 실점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결장자 없습니다. 피파 랭킹 오십칠 위 자메이카입니다. 멕시코를 잡을 뻔했는데 아쉽게 되었죠. 멕시코가 캐나다한테도 지며 북중미 최강이라는 칭호가 무색하기는 했지만 어쨌든 저력이 있는 팀이라는 것은 충분히 증명되었습니다. 파나마까지 잡아도 진출권으로 들어서지는 못하지만 파나마가 무시할 만한 팀은 아닙니다. 안토니오의 저돌적인 돌파로 역습 상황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퇴장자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득점을 기록한 것은 애초에 선수비 후역습 성향의 팀이라 짜온 경기 플랜에는 큰 지장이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원정에서는 조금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파나마의 중원과 수비는 큰 벽입니다. 득점 가능성은 떨어집니다. 조직력을 바탕으로 내려서서 수비하는 성향의 팀이고요. 하지만 실점 억제에서는 약점을 크게 보이고 있는데 멕시코를 상대로 몰아붙이기는 했지만 결국 수적 열세로 인한 실점을 허용했으며 원정에서 공격적인 모습이 두드러지는 만큼 수비 불안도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원정에서 무실점을 거둘 확률이 홈에서보다 팔 퍼센트 낮습니다. 상대 결정력이 좋지 않아 대량 실점은 거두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점 확률은 있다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결장자 없습니다. 이 점 오 언더가 가장 유력합니다. 승부에서는 파나마가 근소하게 우위인데요. 자메이카의 공세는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파나마의 삼선 중원과 수비진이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파나마의 득점력이 좀처럼 올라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점유율은 많이 가져가면서 득점은 하지 못하는 저득점 양상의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마이너스 일 핸디캡을 가지고 파나마가 이기지는 못할 것입니다. 파나마 승 이 점 오 언더를 주력으로 삼아봅시다.
다음은 캐나다와 미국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파 랭킹 사십 위의 캐나다입니다. 파죽의 사 연승입니다. 굳건히 일 위에 올라있는데요. 홈발이 심하다고 평가절하 당하기도 했지만 원정에서 온두라스를 잡으며 그냥 전력 자체가 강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자신들이 강한 홈구장에서 라이벌 미국을 만났는데 둘 다 진출 안정권인 만큼 훈훈한 분위기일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라이벌은 라이벌이죠. 이기고 선두를 굳히고 싶을 것입니다. 알폰소 데이비스는 명단에서 빠졌습니다. 대표팀에서는 공격적인 역할을 하던 터라 공격력이 급감한 것을 우려했는데 데이비드가 해결사 역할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라린의 역할도 매우 중요했는데요. off the ball 능력치가 좋은 데이비드에게 공간과 공 배급을 담당하는 환상의 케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둘이 건재함으로 득점 가능성은 높다고 봐야 하겠죠. 하지만 순위 유지가 중요한 상황에서 무리하게 다득점을 노리다 약점을 내주려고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득점은 어려울 듯합니다. 홈이 강추위로 워낙 유명한지라 따뜻한 중남미 선수들이 기후 적응에 애를 먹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몸이 제대로 풀리지 않기도 하여 선수들의 플레이가 둔탁하고 무겁습니다. 때문에 캐나다가 홈에서 가져오는 이득이 많은 편이죠. 아직까지 홈에서 패배하진 않았습니다. 미국 역시 추운 지방도 있지만 워낙 기후대가 다양하여 따뜻한 지방 출신 선수는 캐나다 기후에는 힘겨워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홈 원정 모두 무실점 확률이 사십 퍼센트로 기본적 수비력도 좋습니다. 일 득점 아래로 실점할 것입니다. 결장자 없고요. 다음은 피파 랭킹 십일 위 미국입니다. 조 이 위로 순항 중이죠. 파나마가 져버린 터라 플레이오프권과 사 점 차로 벌어진 것은 다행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패한다면 또 플레이오프권으로 떨어질 가능성을 걱정해야 합니다. 원정의 기후에 얼마나 적응하느냐가 관건인데요. 풀리시치지만 웨아 등 유럽에서 활동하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홈에서 득점에 실패할 경기가 없습니다. 하지만 요즘 승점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득점을 무리하게 노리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플레이오프권을 의식하는 모습이죠. 비록 지금은 약간 안정권이지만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격진의 스피드가 좋아 잠그고 빠른 공격을 시도할 것인데요. 현 미국의 성향과 캐나다의 수비력을 생각해보면 다득점은 힘든 편입니다. 원정에서 수비적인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찬스보다는 위기를 맞는 경우가 잦죠. 아담스, 데스트, 맥케니 등 좋은 자원이라고 평가받는 선수들이 있기는 하지만 너무 많이 맞다가 유효타를 내주는 경향이 짙습니다. 하지만 원정에서도 네 경기 삼 실점으로 대량 실점을 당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다실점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일 실점 아래의 실점을 생각하면 좋을 듯합니다. 결장자 없고요.
무승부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 전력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는 것이 옳은데요. 미국이 대체적으로 원정에서 수비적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캐나다가 홈 이점을 살려 경기 주도권은 잡을 가능성이 높은데, 하지만 미국 역시 원정에서 대량 실점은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스코어는 이 점 오 언더가 유력합니다. 플러스 일 핸디캡을 적용하고 캐나다의 승리를 예측하면 고배당을 노릴 수 있습니다. 핵심 픽은 캐나다 핸디 승 이 점 오 언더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멕시코와 코스타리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십사 위 멕시코입니다. 월드컵 십육 강 단골이죠. 그러나 제법 이번 예선에서는 고전 중입니다. 캐나다에게 패하는 등 북중미 최강자 칭호도 이제는 위험한데요. 자메이카에게 발목을 잡힐 뻔했지만 다행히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코스타리카 상대로도 전력상 승리는 유력한데요. 꾸준한 득점을 매 경기마다 넣고 있습니다. 히메네스, 로사노가 결장한 상황에서도 자메이카를 상대로 두 골을 적립했습니다. 그 비밀은 피네다가 쥐고 있습니다. 중원에서의 창의성을 바탕으로 공격수들에게 볼을 배급해주고 있죠. 홈 이점을 주면 멀티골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역습 방어에는 취약한 모습이고요. 모레노를 비롯한 주축 자원들이 삼십 대를 넘어간다는 것이 기동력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스케스 같은 유럽에서 뛰는 영건도 있지만 아직 경험이 더 쌓여야 하죠. 그래도 모든 수비 선수들이 자국 리그에서 뛴다는 조직력을 바탕으로 홈에서는 무실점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장자 없습니다. 그리고 피파 랭킹 사십구 위 코스타리카입니다. 파나마와의 경기에서 고전을 예상했고 예상대로 신승했습니다. 사 위와의 승점차를 이 점으로 줄이고 희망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멕시코를 상대로는 역시 열세입니다. 이천십사 월드컵 팔 강을 이끈 루이즈가 결국 영웅이 되었습니다. 베네가스가 기동성을 보완해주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베테랑들의 경험이 도움이 돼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수비 기반의 역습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 터라 공격 기회는 많이 잡지 못할 것입니다. 원정에서 팔십 퍼센트의 무득점 기록이 이를 방증합니다. 멕시코를 상대로도 무득점은 유력합니다. 오비에도, 보르헤스 같은 선수들의 기량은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때문에 더욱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죠. 아직 클래스를 유지 중인 나바스라는 월드 클래스 골키퍼의 기량이 절대적입니다. 육십 퍼센트나 되는 원정 무실점 기록에는 나바스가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자메이카를 상대로 출장하지 않았던 유럽파 공격수들이 출전한다면 실점 가능성은 높습니다. 하지만 다실점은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장자 없습니다.
멕시코의 근소 우위입니다. 그러나 아주 수비적인 코스타리카의 수비벽을 멕시코가 쉽게 뚫기는 어렵죠. 멕시코도 공격 마무리에 꽤 고난을 겪을 것인데요. 경기 양상은 멕시코가 한 골을 어떻게든 넣고 지키는 양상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마이너스 일 핸디캡을 가지고 멕시코가 이기지는 못할 것입니다. 스코어는 이 점 오 언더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멕시코 승 이 점 오 언더가 유력한 픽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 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